반갑다모. 여러분 궁금한 거 하나 있음. 내가 티모 할 때 누구 상대할 때 가장 재미없나요? 1번 럼블, 뭐 많잖아. 2번 아트록스, 3번 크산테, 스카너, 그라가스, 이런 애들. 제일 재미없는 게 크산테야? 아트록스 재밌어요? 근데 아트록스는 좀 재밌을 만한 게 얘는 Q 피하는 재미가 있음. 신속신 들고 kiting하는 맛. 근데 너무 많이 봐서 좀 그렇긴 한데, 아, 럼블은 맞다이 까는 재미. 얘는 4렙 때 점화 vs 점화, 과열 평타 vs 실명 맞딜 재미에 있어요. 그럼 반대로 재밌는 챔피언 누구야? 내 기준으로 얘기해줄까요? 내 기준으로. 첫 번째, 세트 쉽습니다. 세트 너무 재밌어요. 두 번째, 쉔. 쉔 너무 좋아. 미칠 것 같아. 카밀은 진짜 와. 일단 이 세 명은 먹고 들어가. 그냥 가렌은 그냥 가붕이고, 레넥톤까지. 볼베 너무 쉽지. 피오라 개쉬워. 신지드도 쉬워요. 신지드 보너스야, 보너스. 자, 이 판 이기고 들어가실게요. 그래서 이 친구들 나오면은 티모 하세요, 여러분. 웬만하면 질 수가 없어요. 클템형 일라오이랑 라인전 뜨면 이길 수 있나요, 의진맨? 이거는 내가 말을 하면 나쁜 사람이 될까봐 제가 집니다. 진다 할게요. 클템형 일라오이는 못 이겨. <laughs> 그거는 누가 와도 못 이겨요. 이게 더 나빠? 이걸 물어본 너가 나빠. 네가 나쁜 거야. 그거는 너도 알고 있잖아, 정답을. 근데 왜 나한테 이렇게 떠넘겨? 너가 진짜 제일 나빴어, 이거는. 판테온입니다. 아닌가? 아칼리인가? 문도밴한 거 보니까 아칼리인 것 같기도 하고. 아칼리도 어렵긴 한데 못 이길 정도는 아니에요. 아칼리 상대법 알려줄게. 아칼리, 점화 아칼리죠. 감전 점화 아칼리. 이제 아칼리를 상대하실 때는 제일 중요한 거, 첫 라인전을 빡세게 잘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말은 즉 6레벨 전에 이득을 봐야 돼. 경험치를 deny하든 CS를 차이를 10개 이상 내든 6렙 전에 아칼리 피를 최소 반피까지는 까놔야 돼요. 궁으로 못 들어오게. 니달리님 top 초반에 야무지게 패겠다모. 풀캠 도시고 다이브각 나오면 한 턴 봐주시면 감사. 와서 평타창 던지면 잡을 수 있게 세팅해드림. 이런 걸 얘기해 주셔야 돼. 왜냐, 정글러는 몰라요, top의 라인전 구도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콜을 해줘, 미리 사전에. 근데 니달리가 좀 부끄러움이 많네. 채팅을 안 치네요. 한국인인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뭐야? 적블루 들어가는 거 맞아? 자, 이러면은 top gank 못 와. 블루 시작하면은 오히려 자르반이 오겠죠? 그래서 정글을 조심하세요. 지금은 압박하면 안 돼, 이제. 오케이? 게임은 어?
잘 다녀오겠습니다.
앞무빙 해주면서, 아, 이거 2렙 찍는 딜교 했어야 됐는데. 자, 이제 자르반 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빠르게 라인을 밀어주세요.
출동 준비 완료.
잡았죠? 실명 넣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는 자르반 올고 있는 거 알곤 있었어서 라인은 좀 망했어. 근데 자르반 노플 텔 다 뺐고 bottom이 터졌죠. 그 대신 반갈이 됐기 때문에 의미 있는 죽음이야. 그러면서 우리 미드가 W 앙! 따발총! 까비. 그러니까 이게 자르반의 top이 무조건 왔어야 돼. 그러니까 안 오면은 큰일 나는 거였잖아요. 근데 이제 라인이 안 좋죠. 아까 그 전에 죽었기 때문에 이제 이 라인은 받아먹어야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자, 이제 아칼리 집 가겠지요? 그러면은 이제 아칼리가 6렙 찍고 킬각 보겠죠. 지금부터 풀피 상태를 유지해주면서 이 다음 대포 라인을 밀고 집 가서 헤르메스 사오면 끝. 이제 아칼리는 그렇게 못하게 하려고 딜교를 걸 거예요. 막 이렇게 라인 지우면서 딜교를 걸라 하는데 나는 이제 그렇게 안 되지. 살짝 빼주면서 E도 빼주고 가서 W도 빼주고 오렙이니까 딜교 세게 이렇게 딜교 해주고. 자, 이러면은 점화도 있으니까 얘도 이제 나한테 궁을 못 쓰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장막도 빠졌고. 그러면서 자르반은 미드에 보였어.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조심해야 될 거. 6을 찍었어요. 그러면 도망쳐야 돼 그냥. 얘도 점화 돌았거든요. 근데 라크라느라 Q를 다 썼기 때문에 다음 라인 정리하기 전에 신발 사면 도착. 그럼 손해보는 게 하나도 없지 미니언이. 한 칸만 뜯고 살짝 거리 조절. Q 무조건 한번 피해야 돼. 이제부터는 잘못 걸리면 솔킬 각이에요 아칼리한테. Q 한번 빠졌어. 장막도 빼. 끝까지 숨어. 밟으면 이제 들어가도 돼요.
내가 이겨. 점화평 이러면 잡은 거야. 플래시가 없거든 아칼리는. 그리고 지금 여기서 판테온 체크. 판테온이 궁을 쓸 것 같아요? 안 쓰죠. 자르반 아까 아래 보였지. 근데 버섯이 있으면 한 라인까지 더 하는데 15초 남았으니까 채굴 한 칸 먹고 집. <clears throat> 오케이? 이게 근데 이렇게 판테온이 오면
적에게
죽어드려. 아, 멋있을 수 있었는데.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미드 근데 프리 파밍 중. 판테온 300 코르키 020이지만 코르키가 지금 무럭무럭 크는 중. 상대 유통기한 챔피언. 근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해요. 저는 라인전 할 때. 모르셨죠? 말 안 하면서 하니까 얘는 지금 뭐 하는지 모르지. 바로 가봐. 얘 대충 여기서 집 가겠지. 근데 이것도 집 끊는 척 바로 하면 안 돼. 약간 라인 먹는 척 하면서 니달리가 올 것 같을 때 지금이야. 근데 이거 못 잡았다. 오, 이 잘 쓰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누구 온다는 것 같은데요? 진짜 왔네? 제발! 까비. 이거는 진짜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코르키가 해줘야 돼. 이거는 거의 턴을 한 3턴을 받았어. 코르키 채굴하고 진짜 CS 맛있게 먹었다. 이거는 코르키한테 부담 주는 게 아니라 당연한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도 내가 할 걸 해야 돼. 근데 코르키가 뒷발키리를 쓴다? 진짜 굉장히 서운한 거긴 합니다. 뭐다?
적이 미쳐
판테온이 또 bottom을 갔어. 미드 차이 뭐임? 그런 거 치면 안 돼, 이즈리얼아. 안 돼, 니달리야. 이건 이제 빼야 돼요. 아, 이거 갔다 놔도. 아, 이거 너무 깊었는데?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이거는 이제 나의 영역이 아니야. 여기까지 하고. 아, 이건 좀 서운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서렌은 안 돼요.
적 더블 킬.
빵테 날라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이거는 사실 좀 자연재해긴 해요. 그러니까 원래 막 코르키가 판테온턴 저렇게 버리면은 왕코르키가 돼야 되는데 종이 비행기가 돼버리고, 이즈리얼은 갈 때마다 죽어.
파괴되었습니다.
생존기가 좋은데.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니달리 형이 좀 이상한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처치했습니다. T1 더블 킬.
근데 이렇게 되는 게 또 솔로 랭크의 맛이죠. 이게 솔로 랭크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는 저 뒤에 있는 자르반을 봐. 근데 이거 못 잡은 거 너무 아쉬운데? 근데 이건 좀 서운하죠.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아, 근데 이거 이지영 오는 거 아니었어?
적 더블 킬.
까비. 근데 막 심각한 화는 아님. 왜냐? 게임은 하고 있거든.
학살 중입니다.
아싸, 이렇게 또 중간에 버섯으로 이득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아니 코르키 형 이거 탑텔 타고 죽어주는 건 진짜 너무 서운하다. 이거 얘 잡고 바론 각이다? 아, 이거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연막텔? 나이스. 디포로 다 잡아! 다 잡고 바론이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너는 뭐야? 코르키!
코르키 왜 bottom 갔어 자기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바로 죽어버리네. 이것도 bottom 가서. 렐 마크 좋고, 렐 마크 좋고, 이즈리얼, 이즈리얼 앞비전, 이즈리얼 넘어가, 이즈리얼 넘어가, 이즈리얼 넘어가, 이즈리얼. 오케이, 1+1. 그렇지. 아, 도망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티모 살려주세요. 일단 버섯 깔고 도망가. 빼면서 얘네가 급해요. 나이스. 버섯 깔아주고. 근데 자르반 궁은 조심해야 된다 뭐. 좋은데? 자르반 봐야 돼요 이럴 때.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 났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아 너무 어거지였는데? 괜찮. 다음 거에 이즈리얼아, 나도 똑같은 생각인데 그런 거 따지면 끝도 없다. 와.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근데 이제 이거는 승리랑은 별개로 라인전은 그냥 나의 계획대로 됐음. 정글 미드의 자연재해는 어쩔 수 없다. 자르반 개신났네 얘. 아 근데 이건 진짜 슬프다. 자, 얘 나왔습니다. 티모 하는데 상대하기 가장 재밌는 챔피언 6번 피오라 당첨. 뭐야 근데? 점화 피오라는 뭐예요?
미니언 생성까지
뭐야 이거 죽기장인 종인이 형, 프레이 형인가? 야 아까 전에 코르키다. 전판 코르키. 쏘리. 한 대 더. 왜 그러는 거야? 브랜드 오면 죽어드려? 왜냐 와드가 없거든. 채팅 치는 거 같은데 피오라 왜 이렇게 스탑 무빙하지?
퍼스트 블러드.
이걸 집을 가네? 피해주고 때려주고. 근데 너 또 집 가야 될 것 같은데 피오라야? 포션이 없잖아. 응수 없잖아 자기야. 맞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Oh my god. 아니 응수 쿨이었어가지고 이거 나쁘지 않은 점. 근거리 한 마리만 탔음. 종인이 형 이거 만났는데 제가 캐리 해줘야지. 아니 이게 티모 맛 좀 보여드려야 돼. 같은 팀으로 만났을 때 신뢰 쌓아야 돼요. 뭔지 알죠? 마나 채우는 건 필요 없습니다. 가면서 차요. <laughs> 아니 좋아. 나 저런 운수 좋아. 아니 운타라님 마나 안 채우셨어요 지금. 실수하신 거 아니에요? 좋아. 근데 마나 채우면은 근거리 두 마리 못 먹어요 이런 거. 예, 잡아 잡아. 뭐 없어요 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화 쓰고 궁 쓰기 이러면 뭐 없어요 이제. 피오라 알몸이야. 저 원툴이거든요. 점화 있을 때 주포 들고 근거리 상황 됐을 때 킬 갖고 오기. 이제 다시 집 간다 뭐. 빼야돼 빼야돼. Bottom 게이득 보는 중. Bottom 이거 봐. 게이득 보는 중. 어때 종인이 형 우리? 위쪽에 카르마 보이자마자 적당히 아!
학살 중입니다.
아니, 괜찮아? 코르키를 이길 수 있을까 내가? 데미지 감이 안 오네? 12레벨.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이거는 내가 이긴 것 같은데? 나 신속신이야 친구야. 나 이거 끝까지 간다. 실명 쓰면 너 못한다? 들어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이거 한번 보여줘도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코르키랑 1대1. 자 갑니다. 너 죽고 나 죽자. 하나 둘 셋. 아 이겼습니다. 예. 칭찬은 바라지 않습니다. 당연한 거였어요. 코르키 씨가 일로 왔어요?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거 내 최선이었어.
더블
오케이, mid 밀면 게이득. Not bad.
탑을 파괴했습니다.
Mid 2차 밀었고. 용 보면 된다. 아우솔 go go. 아우솔 top. 우리끼리 먹기 가능. <laughs> 왜 이렇게 말 잘 들어줘? 우리 팀 뭐임? 그냥 라클만 하시면 돼요. 안 잡아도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자기야, 죽으면 안 되는데 그거는?
제압되었습니다.
라클만 했어야 돼. 아, 이거 한타 한 번이야. Bottom 맞기만. 아, 버섯 터졌다! 달려들어! 야, 버섯 터졌어! 16렙 버섯! 좋아, 좋아. 이제 우리 턴, 이제 우리 턴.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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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너무 신났는데, 자기야?
죽음 앞에서 다시 피어나라.
Burst, burst. 이거 뭐다? Nice. 빼, 빼, 빼. Nice. 버섯 또 터지나? 이거 뭔가 터졌다! 제리 달려들어! 까비. 제리 안 죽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나는 top 밀어. 티모는 top 민다 뭐? 어?
제압
Wow! 와, 뭐야, 천상강림에 죽었어, 제리. <laughs> 밀어! 용 버섯 깔고 대치 가자 뭐. <laughs> 야, 나서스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확인했다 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 나엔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간다!
마무리.
이거 나 못 참았어. 코르키 전판에 너무 짜증났어 얘. 저는 썼어야 했어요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
도망가! 뭐해! 그냥 집 가! 아, 필요 없어! 자기야! 아야, 너 없이도 우리끼리 먹어. 아, 왜 그러고 있어? <laughs> 아, 깜짝 놀랐네. 이거 이제 먹고 mid 가면 됨. 이제 집 갔다 끝내자. 그냥 mid top 대체하면 끝. Mid top 쓰자 뭐. 아, 어? 아오솔씨 이거
가엔나
디테일 맞아? 좋은데? Nice. Good. 맛있다. 끝내보자 멍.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있고. 버섯 밟았어? 버섯 밟았어? 뭐 어시가 또 두 개나 들어왔대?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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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통통통통.
적을 처치.
Nice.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이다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ood! 이거 원딜도 mid에서 라클 너무 잘해줬다. 이 판은 거의 다 잘해줬음. <clears throat> 이게 mid에서 이즈가 한 3death는 했어야 됐거든? 우리 사이드 계속하는데? 그래도 줄 거 타워 욕심부리지 않고 주면서 라클 너무 잘해가지고 프레이 형도 프레이 형인데 나 코르키 상대로 이겨서 기분이 좋아. 전전판에 진짜 top 판테온 한 3턴으로 왔는데도 mid big wave 받고 채굴 혼자 싹 독식하고 그냥 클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carry를 못해준 그 코르키가 너무 원망스러웠는데 적팀으로 가서 이기니까 아우 속 시원해.